이천이십육 년형 현대 에이치디 시리즈 픽업 트럭이 마침내 베일을 벗었습니다. AUTO CAR DREAM 채널에서 전해드리는 이번 리뷰에서는 새로운 에이치디 시리즈의 모든 매력을 낱낱이 파헤쳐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강인한 인상을 주는 프론트 디자인이 가장 먼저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대형 라디에이터 그릴과 수직형 엘이디 주간주행등, 그리고 견고한 범퍼 라인은 상업용 트럭이면서도 세련된 이미지를 동시에 전달합니다. 차체는 전통적인 픽업 트럭보다 조금 더 큼직하게 설계되어 적재 용량과 주행 안정성 모두 향상되었습니다. 특히 이번 모델은 더블캡과 싱글캡 두 가지 버전으로 출시되며 다양한 수요층을 만족시킬 수 있도록 구성되었습니다. 파워트레인은 최신 디젤 엔진이 탑재되어 뛰어난 연비와 강력한 토크를 제공합니다. 이 점 오 리터 및 삼 점 영 리터 엔진 옵션이 제공되며 수동 및 자동 변속기 모두 선택 가능합니다. 최고 출력은 모델에 따라 백팔십 마력에서 이백오십 마력까지 설정되어 있으며 무거운 짐을 싣고도 거침없는 주행이 가능하도록 세팅되어 있습니다. 사륜구동 시스템은 오프로드 주행은 물론 악천후 속에서도 안정적인 주행 성능을 보장합니다. 또한 새롭게 적용된 샤시 구조와 서스펜션은 노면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해 더욱 부드럽고 편안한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상용차를 뛰어넘는 고급감이 인상적입니다. 디지털 클러스터와 대형 터치스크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적용되어 운전자 편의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비롯해 후방 카메라, 블루투스, 내비게이션 등의 기능도 빠짐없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시트는 운전자의 피로를 최소화하도록 설계된 인체공학적 구조로 제작되었으며 열선 및 통풍 기능까지 갖춰 사계절 내내 쾌적한 운행이 가능합니다. 수납 공간 또한 풍부하여 다양한 작업 도구나 개인 소지품을 효율적으로 보관할 수 있습니다. 안전 사양에서도 한층 진화한 모습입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이탈 경고, 후측방 경고, Adaptive Cruise Control 등 다양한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알아스 이 탑재되어 사고 위험을 최소화하고 운전자의 부담을 줄여줍니다. 화물칸은 다양한 산업 현장과 레저 활동 모두를 고려해 내구성과 실용성을 강화했으며 옵션에 따라 플라스틱 bedliner, 전동식 rear gate, 엘이디 화물등 등이 추가 가능합니다.
이천이십육 현대 C 시리즈 픽업은 단순한 상업용 차량이 아닌 다재다능한 라이프스타일 파트너로 거듭났습니다. 강력한 성능, 고급화된 실내, 다양한 편의 및 안전 사양까지 모두 갖춘 이 픽업은 대한민국 상용차 시장뿐 아니라 글로벌 시장에서도 큰 반향을 일으킬 것으로 기대됩니다. 오토카드림에서는 앞으로도 다양한 차량 리뷰를 통해 여러분의 선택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정보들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